안녕하세요. 자, 이 강의는 80쪽까지 여러분 다 읽고 선생님이 전 시간에 내주었던 4개의 과제를 현장 수업을 할 때, 학교에 나와서 직접 수업을 들을 때 다 마쳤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수업입니다. 네, 이 학생들은 80쪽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핵심어를 적어보자, 놀이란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한 문장으로 표현해보자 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네, 아직 여기 부분은 선생님 하라고 하지 않아서 여러분이 안 적었을 겁니다. 그래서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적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내주고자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다 진도가 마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수업입니다. 자, 여기가 첫 번째 과제는 80쪽에 지금 스스로 한 독서활동 1번을 수행해 주고요. 2번 활동이 있습니다. 자, 2번 활동은 선생님이 파일로 올려줄 것인데 그 파일에 나온 과제를 여러분이 잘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 파일 과제에 글을 적도록 되어 있는데 그 글을 적은 다음에 여러분이 저번처럼 행복의 의미가 무엇인지, 본인한테 자신한테는 어떤 것이 행복인지에 대해서 적는 활동을 했었죠. 이와 같이 놀이가 나한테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clears throat> 좀 더 구체적으로 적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이번 차시 수업은 이 과제를 적어서 내는 것이 두 번째 과제이고요. 이것으로 여러분이 수업이 다 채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네, 그거 두 번째 과제가 되고요. 네. 세 번째 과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과제 81쪽을 보면 1번과 2번 적도록 되어 있죠? 자, 1번과 2번을 여러분 각각 채워주기 바랍니다. 여기 지금 빈칸으로 되어 있죠? 자, 답이 항상 맞든 틀리든 내 답이 정답일까 아닐까를 고민하지 않고 먼저 최대한 자신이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을 글에 근거하여 찾아야 됩니다. 네, 그 활동을 여러분이 절대 무시하면 안 되고 그 활동을 잘 수행해내야 되거든요. 자, 81쪽 1번과 2번 과제 수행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5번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5번을 보면, 자, 83쪽입니다. 83쪽인데요. 5번을 보면 1문단, 2문단, 3문단, 4문단이 있죠. 자, 1문단, 2문단, 3문단, 4문단. 네, 읽고 나서 핵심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마찬가지로 표시를 하고요. 표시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표시를 한 다음에 5번에 괄호 1번과 괄호 2번 있죠. 여기를 수행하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아까 과제 2번에 글을 적어보라고 낸 과제도 있는데 작은 분량을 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3번과 4번 활동 있죠. 82쪽. 이것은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여기는 여러분이 우선 하지 않고요. 1번과 2번, 5번 과제를 수행해서 올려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과제 2번은 별도로 또 나가는데, 네, 그것까지 수행해서 올리면 이번 수업을 마치게 됩니다. 수고했습니다.